태양, 즉 솔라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성장하게 하는 근원의 에너지입니다. 솔라바디는 태양과 같이 근원 에너지를 활용하여 자연 치유력을 회복하고 스스로 건강과 행복을 창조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솔라바디가 되기 위한 솔라바디 운동법은 간단한 동작을 통해 체온을 높이고 몸의 에너지 균형을 최적화함으로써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솔라바디 운동법은 접시 돌리기, 발끝치기, 뇌파 진동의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솔라바디 운동법인 접시 돌리기는 팔을 뻗어 회전시키는 운동으로 움직임을 통해 근육과 관절을 단련시켜주고 온몸의 기혈순환이 좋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좌우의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는 등 뇌에 자극이 되는 운동법으로 뇌를 보다 젊고 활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솔라바디 운동법인 발끝치기는 하체를 강화시키고 운동신경을 민첩하게 해주는 동작으로 긴장과 스트레스로 가득 찬 머리의 에너지를 몸의 아랫부분으로 순환하게 해줍니다. 우리 몸의 경락이 모두 있는 발을 골고루 자극해줌으로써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높여주고 불면증 해소와 눈의 피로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솔라바디 운동법인 뇌파 진동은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흔들어서 스트레스로 뜨거운 머리에 열을 내려주고 뇌파를 편안한 명상 상태인 알파파 상태로 만들어줍니다.